청취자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밤부엉이의 무서운 이야기 지금 시작합니다.
그날은 가족들 모두 찜질방에서 하룻밤을 지냈어요. 다음 날 아빠는 가게를 하루 쉬시고 엄마랑 함께 건물 주인을 만나셨대요. 저희 부모님은 그때 건물주 할머니를 처음 뵙는 거였는데 키도 작고 나이도 많은 노인인데 얼굴에 심술이 가득 차 있었대요. 아빠가 조심스럽게 집에 대한 이야기를 꺼내자마자 아빠 말은 잘라먹고
요즘 세상에 무슨 귀신 타령이냐?
그러시더래요. 아빠가 그 집에 못 살겠다고 집 빼달라고 하니까
눈에 보이는 게 문제가 있으면 그래주겠는데 미신 이야기나 들이밀면서 무슨 소리 하냐? 정 그렇게 무서우면 내가 무당 불러줄게.
하며 비꼬듯이 이야기했대요. 집주인이 그렇게 나오는데 부모님도 어떻게 할 방법이 없는 데다 보증금도 못 돌려받은 채 집을 빼고 이사갈 수도 없는 노릇이었대요. 그날은 아무 성과도 없이 그냥 돌아오셨고 결국 그날 우리 가족은 그 집에 다시 돌아갔어요. 겨우 어제 일 잊어버리고 학교에서 잘 놀다가 그 집을 다시 가려니 지옥에 끌려가는 느낌이었어요. 엄마 아빠 손에 끌려 억지로 다시 그 집에 들어섰을 때 처음 그 집의 인상과 너무 다르더라고요. 곳곳이 누런 벽지가 괜히 무섭기도 하고 시원해서 좋다고 생각했는데 으스스하고 소름이 돋고 무엇보다 오빠는 제가 그때 밤에 했던 행동도 몽유병이 아니라 뭔가 다른 것이라고 생각했대요. 그래서 오빠는 그 방에서 못 자겠다고 엄마 아빠한테 떼를 썼어요. 저도 오빠가 그 방에 안 잔다고 하니 저도 같이 떼를 썼고요. 그랬더니 엄마 아빠가 그럼 안방에서 같이 자자 하셨어요. 그런데 신기하게 내 식구 같이 자면서부터 그런 일이 좀 줄어드는 거예요. 그냥 가끔 저녁에 쿵 소리가 난다던가 TV가 꺼진다던가 하는 자잘한 일만 가끔 생기고 괜찮은 듯 싶었어요. 그래서 그날 이후 항상 내 식구가 같이 잤는데 열흘 정도가 지나서였어요. 우리 가족들이 잘 때 큰 이불 두 개를 깔고 엄마, 저, 오빠, 아빠 이렇게 누워서 자거든요. 엄마 옆에는 이사 올 때부터 있던 그 화장대가 있고 그 옆에 방문이 있었어요. 방문을 항상 닫고 잤는데 그날따라 너무 더운 거예요. 그래서 방문을 열고 잤거든요. 방문을 여니까 거실이 너무 무서운 거예요. 그날은 내 식구가 전부 다 긴장해서 스탠드 같은 것까지 켜놓고 쉽게 잠도 못 들고 한참 이야기를 하다가 잠들었는데 어디서 이야기 소리가 계속 들리는 거예요. 좀 시끄러워서 중간에 눈을 떴어요. 엄마 목소리인 것 같아서
엄마.
하고 엄마 쪽을 봤는데 엄마가 뒤돌아 누워 있더라고요. 방문 쪽을 바라보고 옆으로 누워서 주무시고 계신데 엄마 옆 화장대 위에 어떤 사람이 이상한 소리 내면서 춤을 추고 있는 거예요. 화장대가 바닥에 앉아서 쓰는 좌식 화장대라 높이가 낮아서 그곳에 하체가 보였어요. 너무 무서워서 눈을 감았다가 떴는데 도저히 못 보겠어서 실눈을 뜨고 보는데 하얀 발목이 껑충껑충 뛰면서 춤을 추는 것 같은 거예요. 도저히 보고 있을 수가 없어서 다시 눈을 감았는데 이상한 소리를 계속 내는 거예요. 말도 아니고 이상한 괴기스러운 소리 같은 걸 내면서 계속 방방 뛰고 있는 것 같았어요. 식은땀 뻘뻘 흘리면서 거의 몇십 분을 뒤척이지도 못하고 그렇다고 눈을 뜨지도 못하고 그 이상한 소리를 듣고 있다가 저도 모르는 사이에 잠이 든 것 같아요. 그 다음날 제가 제일 먼저 일어났는데 오빠는 어디 갔는지 자리에 없고 엄마랑 아빠랑 전부 다 몸을 웅크리고 방문 쪽으로 돌아누워서 자고 있는 거예요. 이상하다 생각했는데 곧바로 엄마가 일어나시더니 소리를 지르시는 거예요. 그 소리에 아빠가 일어나서 엄마 보고 왜 그러냐 물으시다가 아빠도 굳으시고 화장대에 있던 엄마 화장품 같은 게 다 바닥으로 떨어져 있는 거예요. 아빠도 엄마도 전부 다 밤에 시끄러운 소리를 듣고 깼는데 화장대에서 방방 뛰는 그것을 보고 한참 동안 가위를 눌리다 소리가 멈춰서 겨우 잠드셨다는 거예요. 엄마 아빠랑 저는 놀랄 새도 없이 오빠가 없어진 걸 눈치채고 오빠를 찾아서 거실로 나갔어요. 그런데 오빠가 작은 방 가도 없고 거실에도 없고 창고에도 없는 거예요. 오빠 이름 부르면서 한참 찾고 있는데 작은 방 옷장에서 오빠 우는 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제가
아빠, 오빠 옷장에 있나 봐요.
라고 해서 아빠가 옷장 문을 열었는데 오빠가 진짜 괴성을 지르면서 옷장에서 튀어나와 방 밖으로 뛰쳐나가다가 넘어지는 거예요. 엄마가 놀라서 바로 오빠를 일으켜 세웠는데 오빠 얼굴이 퉁퉁 부어서 밤새 울었는지 아빠랑 엄마가 왜 그러냐 물어도 대답도 안 하고
밖에 나가자. 우리 밖에 나가자.
계속 그랬어요. 엄마는
알았어, 씻고 옷만 갈아입고 나가자.
하면서 달래셨는데 오빠는 싫다고 지금 나갈 거라고 소리를 지르고 난리를 부렸어요. 결국 오빠 상태도 그렇고 옷도 안 갈아입으려고 해서 오빠를 학교에 못 보냈어요. 저는 학교 다녀와서 집에 왔는데 오빠가 계속 어린애처럼 엄마한테 착 달라붙어 있었어요. 평소 같으면 오빠한테 장난치고 놀렸을 텐데 저도 그냥 얌전히 아빠 옆에 붙어 있었어요. 매일 가족들이 전부 다 집에서 시체처럼 TV 소리 크게 틀어놓고 TV만 보다가 잘 시간 되면 방문 닫고 안방에 모여서 다닥다닥 붙어서 자고 초등학교 5학년인 오빠가 화장실을 혼자 못 가서 아빠가 한동안 계속 같이 들어가고 오빠가 맨날 아무 말도 안 하다 보니 대화도 약간 단절된 느낌이었어요. 그러고 또 며칠간 아무 일 없다가 가족끼리 외식하는 날이었어요. 기분 전환 겸 그날 고기를 먹으러 갔는데 거의 다 먹어갈 때쯤 오빠가 엄마 아빠한테
우리 집에 가지 말자.
그러는 거예요. 그랬더니 아빠가 오빠를 달랬어요. 목요일 날 왜 그랬는지 엄마 아빠한테 말을 해야 엄마 아빠가 안다고. 말도 안 하고 집에 가지 말자 그러면 아빠 엄마는 뭐가 무서운지 모르겠다고. 엄마 아빠가 지금 당장은 이사 못 가지만 조금 있다가 다른 데로 꼭 이사해 줄 테니까 뭐가 무서운지 엄마 아빠한테 말해달라고 말씀하셨는데 그때서야 오빠가 그날 이야기를 꺼냈어요. 그날 오빠는 자다가 화장실을 갔는데 무서워서 화장실 문을 열고 볼일을 봤대요. 근데 어렴풋이 방에서 떠드는 소리가 들려서 누가 깼나 보다 하고 안 그래도 무서웠는데 잘 됐다 생각했대요. 그래서 기분 좋게 볼일 보고 방에 가려고 나왔는데 화장대 위에서 키가 큰 여자가 하얀 천을 둘러매고 머리는 산발에 발목만 허옇게 내놓고 춤을 추면서 알아들을 수 없는 이상한 소리를 내고 있더래요. 너무 무서워서 소리도 못 지르고 화장실 앞에서 꺽꺽대며 울고 있었는데 그게 화장대에서 폴짝 뛰어내리더니 오빠를 잡으러 막 쫓아오더래요. 이상한 춤을 추면서 이상한 소리까지 내면서 오빠가 안방으로 도망치려다가 그 여자한테 잡힐 것 같아서 작은 방으로 가서 옷장 안에 숨었는데 그게 옷장 밖에서 이상한 소리를 내다가 엄마 목소리도 흉내내고
아들, 나와봐.
아빠 목소리도 흉내내고
빨리 나와.
제 목소리도 흉내냈는데
오빠 옷장 안에서 뭐해?
가족들 목소리로
너 안 나오면 죽어.
죽는다.
이리 나와. 빨리. 죽는다.
밤새도록 옷장 앞에서 쿵쿵 뛰어대면서 가족들 목소리로 협박했다가 갑자기 이상한 소리로 끽끽 웃어대다가 오빠는 옷장에 숨어서 소리내서 울지도 못하고 밤새 흐느껴 울었다는 거예요. 그날 밤 아빠랑 저랑 엄마가 이상한 소리가 멈춰서 겨우 잠들 수 있었을 때 그 귀신이 오빠를 쫓아가서 그랬던 거죠. 나중에 알게 됐는데 그 옷장은 우리가 가져온 옷장이거든요. 엄마가 아빠한테 시집 올 때 가져온 옷장인데 외할머니가 그 옷장 안에다가 부정 쫓는 그런 부적을 붙여두셨나 봐요. 그래서 귀신이 그 옷장에 숨은 오빠한테 해코지를 못한 것일 수도 있다고 엄마가 그러시더라고요.
이번 이야기 재밌게 들으셨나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앞으로도 더 흥미로운 이야기를 준비하겠습니다. 제 영상을 시청해 주신 분들 행복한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